불러들여서? 얘네가 이렇게 해도 뛰어올 올 가능성 있나? 무리하지 맙시다. 궁금한데. <laughs> 잘 봐, 내가 일로 떨어, 떨어지면 니네 어떡하냐? 아, 니네 이렇게 하는구나. 그렇게 오는구나. 거기서 어떻게 와? 거기서 어떻게 와? 아, 그렇게 와? 아, 이해했어. 어. 그런 식으로. 오케이, 이해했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둘만 잡으면 되잖아? 그죠? 오케이, 하나 잡았고. 성스러운 빛. 두 번. 좋아요. 오케이. 무난하죠? 보셨나요? 선생님들? 이겁니다. 아, 이거예요. 혼자서 해버렸다고요. 버그가 아니고요. 깐트롤이라고 해야죠. 근데 이거 적중률 감소가 너무 강력하네. 그렇지. 후. 아, 이지합니다. 이지합니다. <laughs>